여러분들께서는 학술계 버튜버라는 용어를 알고 있거나 혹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몰랐어도 학술계라는 키워드를 통해 대충 지식인 버튜버를 뜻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듯한데 딱 그 정도로만 이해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버튜버 학의 저자인 오카모토 켄시라는 분께서는 특정 무언가에 대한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자율적으로 탐구를 진행하고 그 성과를 성실하게 전달하는 버튜버라고 정의를 내리셨더랬죠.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학술계 버튜버 분들을 몇몇 소개해볼까 하는데 일단 오늘은 일본 버튜버 분들을 집중적으로 다뤄볼까 하고 다음에 여유가 되면 한국 분들도 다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드릴 분은 제 영상에서 이미 한번 다뤘던 분인데 바로 키타 시라카와 카카포님이십니다. 이분께서는 이제 천체물리학을 전공으로 해서 박사학위까지 취득하셨는데 버튜버들의 흔한 RP 놀이 같은 게 아니라 진짜로 현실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신 분이시고 직접 인증도 하셨더랬죠. 참고로 중고등 수학 교원 자격증도 가지고 계셔서 교육 관련된 활동도 했었고 소속사에 들어간 이후에는 도쿄에 있는 일본 과학미래관과 콜라보도 하고 문부과학성의 과학 커뮤니케이션 캠페인에도 참여를 하셨는데 문부과학성은 교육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합쳐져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상이 안 가네요. 굳이 한국으로 비유하자면 약간 문체부랑 스텔라이브가 콜라보를 했다랑 비슷하다는 거잖아요. 네, 학술계 버튜버로서의 성과는 이쯤 하고 이제 어떤 컨텐츠를 주로 하시는지도 봅시다. 우선 메인 컨텐츠로 볼 수 있는 건 일본 NHK에서 진행하는 어린이 과학 전화 상담이라는 프로그램을 동시 시청하는 것이고 그거 말고도 교토대학 미디어 문화학 강의에서 1일 강사를 맡았다는 영상, 노벨 물리학상 2024 발표의 순간을 함께 보는 영상, 일본의 소형 달 탐사선 SLIM에 대한 영상 등등 사실상 버추얼 궤도님이라고 생각해도 크게 이상하지 않죠. 전공도 나름 비슷하고 본인의 꿈을 과학 커뮤니케이션의 가능성을 넓히는 것이라 적은 거 보면 가치관도 비슷하신 것 같아요. 네, 이제 두 번째로 소개드릴 분은 우스이 쿠리아라는 분이십니다. 이분은 로켓과 항공우주 공학을 무척이나 좋아하시는 분인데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캐릭터 디자인에도 로켓공학과 항공우주 관련된 부분을 무려 21가지나 녹여냈다고 하네요. 손목에 감고 있는 둥그런 링은 우주왕복선 고체 부스터에 들어가는 부품 중 하나고 양말 길이가 짝짝이인 것은 로켓 엔진에서 사용되는 연료와 산화제의 비율을 형상화한 것이다 등등 상당히 디테일을 신경 쓴 것으로 보이지만 저는 일단 하나도 이해를 못하겠어서 패스했고요. 이제 우스이 쿠리아님의 주력 컨텐츠도 말씀드리자면 우주로 발사되는 수많은 로켓들을 생중계 및 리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국에서 누리호를 1차, 2차, 3차 발사했을 때도 전부 생중계를 하셨었고 한국, 일본뿐만 아니라 전세계 어디든 로켓을 쏜다고만 하면 실시간으로 중계를 달리는 슈퍼 럭키 야붕이 같은 분이시며 어찌나 로켓을 사랑하시는지 로켓 발사가 실패하는 경우에는 눈물까지 펑펑 쏟아내시더라고요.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 1시간 21분부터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최근까지도 로켓 발사를 중계하고 계시고 발사뿐만 아니라 연소시험, 로켓 리뷰 같은 것도 하시니까 로켓이나 항공우주 분야를 좋아하는 분들은 구독 박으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이제 세 번째로 소개드릴 분은 고모모님이십니다. 이분은 보석을 주로 다루는 버튜버이신데 컨텐츠가 신박하다 못해 기이합니다. 비교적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6일 전에는 보석 연마기 광고를 받아서 그걸 분석 및 홍보하는 영상을 올리셨고, 다양한 국가에서 예쁜 돌들을 구경 및 풀매수하는 것도 이 채널의 메인 컨텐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으며, 직접 광산에 방문해서 실제로 채광하는 것도 보고 장비를 활용해서 보석을 직접 연마하는 것도 고모모님만의 독특한 오리지널 컨텐츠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앞서 언급했던 카카포님이나 우스이 쿠리아님의 경우에는 일본어가 안되면 영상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지만 보석을 연마하는 건 그냥 내빼고 봐도 크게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나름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스에서 굿즈 같은 것도 판매를 하시던데 보석 관련된 퀴즈책, 60종류의 보석이 랜덤으로 들어있는 가짜 상품, 참고로 10개 사면 1개 더 준다네요. 뭐 말고도 펜던트나 반지, 귀걸이 같은 액세서리도 판매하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른 흥미로운 학술계 버튜버 분들도 조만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